사우디아라비아가 동계 아시안 게임을 자국에서 개최하겠다 그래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죠. 어떻게 사우디에서 동계올림픽을 하느냐, 그런 문제들이 정말 많이 제기됐었는데 결국 사우디에서 동계올림픽을 제때 치를 수 없다라는 보도가 외신을 통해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아시안게임위원회에서 사우디가 못하니까 한국 너희들이 좀 할래? 라고 지금 현재 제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외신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사우디 동계 아시안게임 위기를 보도한 게 바로 파이낸셜 타임스인데 제목이 어떻게 됐냐? 사우디아라비아의 2029년 동계 아시안게임이 눈으로 된 산, 즉 스키장 건설 지연 위기로 위험에 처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기사 내용에 사우디가 못하니까 중국이나 한국 니들이 해봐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중국이 가져가는 건 우리한테 관심이 없지만 우리한테 떠맡기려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니거든요. 자, 사우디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사우디는 원래 눈이 거의 없는 나라잖아요. 그런데 해발 2600m 정도 되는 곳에 트로제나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완전 불모지인데 여기다가 진짜 초호화 스키장을 짓겠다. 그래서 동계 아시안게임을 여기서 치르겠다. 이런 진짜 환상적인 조감도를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 조감도 당장 봐도 돈이 엄청나게 들 것 같은 조감도잖아요. 스키장 그냥 산에 이 슬로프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걸 전부 다 시멘트로 건설해서 슬로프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게 다 공중에 떠 있죠. 그러니까 슬로프를 전부 다 시멘트로 만들어서 정말 엄청나게 돈을 처발라서 스키장을 만들겠다는 진짜 황당한 계획을 내세웠던 겁니다. 이렇게 모두 다 인공구조물로 스키장을 짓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전 세계가 아무리 사우디라 그래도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이 들면 이게 아시안 게임을 개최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그때마다 빈 살만 왕세자가 우리 사우디야, 우리가 돈으로 다 지으면 돼 이런 태도였거든요. 근데 이 공사비가 지금 눈덩이처럼 불어날 위기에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이 트로제나의 눈으로 된 산, 이 스키장을 만드는 프로젝트에 190억 달러가 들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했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25조 원입니다. 스키장 보통 하나 만드는데 숙박시설까지 만들어도 한 1,600억 원, 뭐 2,000억 원 이런 정도 수준인데 사우디라 25조 원 든다 그래서 와, 사우디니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기사가 나왔죠. 380억 달러로 늘어났다. 사우디에 워낙 기반시설이 없는 데다가 기후 조건이 워낙 안 좋으니 이게 50조 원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근데 아시안게임 한 번 한다고 50조 원 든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게, 삿포로 동계 아시안게임이 최근에 열렸었는데 이 예산이 330억 원이었습니다. 물론 삿포로 동계 아시안게임은 지금까지 아시안게임 중에서 가장 예산을 절감한 정말 초절약형 아시안게임이었거든요.
아무리 그렇다 해도 어쨌든 삿포로랑 비교해보면 330억 원인데 25조 원이다. 무려 760배가 듭니다. 너무나도 많은 돈을 들이는 거잖아요. 자, 일단 트로제나는 왜 이렇게 고비용 구조냐? 삿포로 동계아시안게임은 330억 원에 됐는데 왜 트로제나는 25조 원 혹은 50조 원이 들 수밖에 없느냐? 일단 트로제나는 동계 스포츠를 할 수 있는 날씨가 전혀 아닙니다. 겨울철에는 최저기온이 0도 이하로도 떨어져서 영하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최저기온이 10도까지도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낮 최고기온이 10도에서 20도입니다. 그러니까 밤 사이에 눈이 쌓여있다 하더라도 낮이 되면 다 녹아버리는 거예요. 심지어 비도 안 와요. 100mm 미만의 정말 엄청난 건조기후거든요. 그러니 눈이 온다 하더라도 눈이 쌓일 만큼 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기후가 맞지 않는 상황에서 진짜 돈으로 처발라서 무리하게 동계 아시안 게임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자연과 싸워서 이기려고 했거든요. 그걸 돈으로 싸워서 이기려고 했는데 동계 아시안 게임이라는 게 수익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까 삿포로 동계 아시안 게임도 그냥 똔똔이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330억 원 벌고 330억 원 썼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330억 원 벌려고 25조 원을 태운다. 아무리 돈이 많은 사우디라 하더라도 천문학적인 적자 구조를 견디기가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빈살만이 돈을 퍼부어서 자연과 싸우려고 했던 방식이 뭐냐? 일단 물이 엄청나게 부족하잖아요. 인공눈을 만들려고 해도 물이 필요한데 이 물을 어디서 공급하려고 그랬냐? 홍해에 해수 담수화 플랜트를 건설해서 43km 파이프라인으로 물을 운반한 다음에 이렇게 호수에다가 물을 담아두려고 했습니다. 인공호수에 저장했다가 이걸 눈으로 만드는 그런 전략인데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담수화 비용 당연히 엄청납니다. 그리고 막대한 에너지를 사용하니까 환경단체들이 미쳤냐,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담아두려고 담수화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비판을 했거든요. 더군다나 이 호수에 물을 둔다는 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느냐. 인공호수죠. 사우디에서 호수가 남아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우디의 강수량 이 지역 같은 경우에 트로지나 1년에 100mm 정도 오는데 자연 증발되는 게 1년에 4000mm예요. 그러니까 증발되는 속도가 40배나 더 빠르기 때문에 사우디 같은 나라에 호수가 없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거든요. 그런데 인공호수라고 해서 뭐 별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을 여기다가 담아두는 대로 바로 증발해버릴 거기 때문에 이 증발량이 엄청나서 계속해서 물을 여기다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후 조건을 무시하고 사우디의 계획이 얼마나 환상적이었냐. 여름에는 여기서 수상 스포츠도 하고 겨울이 되면 이 물을 이용해서 눈을 만들어서 이렇게 동계 아시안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복합 레저타운을 만들겠다. 이런 진짜 야무진 꿈을 꿨던 겁니다. 근데 물을 이렇게 담아두면 이거 당연히 오염될 텐데 그런 것들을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건지, 당연히 유지비도 엄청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정말 에너지 낭비고 지구 환경을 파괴하는, 제가 보기엔 좀 이해가 안 가는 자연과 전쟁을 하겠다는 이상한 계획이거든요. 근데 더 문제는 기온이죠. 여기가 낮 최고 기온이 10도에서 20도까지 올라갑니다. 밤에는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는 적도 있어서 가끔 눈이 오는 경우도 있긴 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낮이 되면 10도에서 20도면 다 녹아버릴 거잖아요. 그런데 사우디는 이것도 자연과 돈으로 싸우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려고 했냐? 인공눈을 제작해서 뿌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막대한 유지비용과 에너지 사용이 있겠죠. 더군다나 낮에 눈이 녹지 않게 하려면 밤 사이에 눈을 진짜 엄청나게 많이 쌓아두는 거, 이것도 한 방법일 거고요. 또 다른 방법은 슬로프를 실내로 만들어서 눈이 녹지 않게 만드는 방법, 또는 슬로프 위에다가 커버를 만들어서, 즉 지붕을 만들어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난 고비용 구조거든요. 이건 건설하는데도 천문학적인 돈이 들지만 유지하는데도 엄청난 돈이 드는 그야말로 전형적인 돈 낭비에다가 지구 환경을 파괴하는 그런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여기까지 가지도 못했습니다. 왜? 건설 자체가 엄청나게 늦어지고 있거든요. 원래 2026년까지 완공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시안 게임은 2029년이에요. 그러니까 3년 전에 먼저 만들겠다고 했는데 웬걸 2029년까지 완공을 하는 것도 불가능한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고급 리조트 이런 것들은 다 포기했어요. 그래서 아주 필수적으로 스키 슬로프라도 만들려고 하는데 이것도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슬로프를 어거지로 막 공중에 띄워서 만들려고 하니까 뭐 케이블도 많이 필요하고 시멘트 이런 물자들이 엄청 필요할 텐데, 문제는 사우디의 해발 2600m인 트로제나까지 물류망이 워낙 부실하기 때문에 케이블 하나를 옮기는데도 정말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26년 이제 완전 물 건너갔고요. 29년도 안 되고 심지어 33년으로 옮겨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한 거죠. 더군다나 담수화 프로젝트, 파이프라인 건설, 이렇게 트로제나를 만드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트로제나까지 가는 물을 옮기는 거, 이것조차 공사가 전부 다 아주 늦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공사 기간을 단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바로 돈을 처발하는 겁니다. 만약에 도로를 한 개 만들 거 두 개 만들면 당연히 물류 비용은 더 많이 들겠지만 대신 더 많은 차량이 다닐 수 있으면서 케이블을 옮기는 것도 더 빨라질 거고 모든 공기가 단축될 겁니다. 그래서 예산을 2배로 투입한다. 그러면 공기를 맞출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올해 5월달만 해도 빈살만이 기존에 25조 원 들이는 걸 50조 원으로 늘리지 않겠느냐, 이런 추정 기사들이 나왔는데, 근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사우디에 돈이 부족한 상황이 왔거든요. 그래서 네옴시티 등 모든 프로젝트가 중단되거나 지연되는 상황까지 처했기 때문에 트로제나에 더 많은 돈을 투입한다. 아니, 돈도 안 되는 아시안게임을 위해서 엄청난 돈을 투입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공사 기간이 자꾸 뒤로 미뤄지고 있는데 29년까지도 완공이 안 되기 때문에 2033년으로 우리의 아시안게임 연도를 좀 늦춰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사우디가 아시안게임위원회에 요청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외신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사우디는 석유만 팔아도 잘 먹고 잘 사는 부자 나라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사우디가 석유를 팔아서 큰 돈을 벌고 있는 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 국제유가는 65달러인데 사우디의 원유 생산 단가는 1배럴에 9달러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사우디는 56달러가 남아야 되는데 여기서 무슨 문제가 있냐? 사우디 정부가 석유를 팔아서 번 돈으로 펑펑 쓴다는 게 문제입니다. 재정 지출을 전부 다 석유 팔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는 이제 1배럴에 96달러가 돼야 균형 재정을 맞출 수 있는데 지금의 유가가 65달러에서 한 70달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사우디의 재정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 2024년에 사우디의 재정 적자는 315억 달러였습니다. 우리 돈으로 43조 원이죠. GDP 대비 2.6%인데, 아니 사우디 같은 부자 나라에서 43조 원 따위가 무슨 돈입니까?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경제 규모를 비교해보면 사우디한테 43조 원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닙니다. 사우디의 전체 GDP 규모는 1조 2천억 달러입니다. 그래도 사우디의 1인당 GDP는 우리보다 더 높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사우디의 2024년 1인당 GDP는 3만 5천 달러예요. 그리고 인구가 3,500만 명이거든요. 이에 비해서 한국은 전체 GDP가 1조 7천억 달러고 1인당 GDP는 3만 6천 달러입니다. 그리고 인구는 5,200만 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우디의 경제 규모가 우리나라보다 작습니다. 물론 1인당 GDP에는 재미있는 함정이 있는데 원래 사우디 사람들은 이거보다 훨씬 잘 살아요. 근데 해외 노동자들이나 아니면 해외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사우디에 워낙 많이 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평균을 좀 낮춘 겁니다. 그러니까 토종 사우디 사람들, 이 사람들은 1인당 GDP가 한국보다 높지만 어쨌든 평균으로는 우리보다 낮은 게 통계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다 보니 43조 원이라는 재정 적자는 결코 사우디한테 작은 규모가 아니거든요. 빨리 유가가 96달러를 넘어서야 사우디의 재정 적자 문제가 해결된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동계 아시안게임이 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결국 2029년 아시안게임을 한국이나 중국에 넘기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보도가 나왔습니다. 사우디는 2029년 동계 아시안게임을 이렇게 한국이나 중국한테 떠넘긴 다음에 자기들은 2033년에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것도 가봐야 아는 겁니다. 이 공사비 마련하는 게 사우디 입장에서 쉬운 일이 아니에요. 43조 원 재정적자 때문에 허덕이고 있는 사우디가 25조 원짜리 공사를 진행한다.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문제는 올림픽도 적자를 보는 상황에서 아시안게임은 당연히 적자겠죠. 그러다 보니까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도대체 얼마나 손해를 봤거나 또는 이익을 받는지 모든 국가가 기밀사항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011년 카자흐스탄 아시안게임은 어느 정도 수익 구조가 다 공개가 됐거든요. 왜 그러냐? 이게 뇌물 사건이 터지는 바람에 계속해서 보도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 총 비용이 얼마였는지 총 수익이 얼마였는지가 사실상 공개가 됐습니다. 총 비용은 233억 텡게였고요. 총 수익은 고작 50억 텡게였습니다. 당시 환율 기준으로는 2,080억 원의 적자를 본 겁니다. 카자흐스탄의 경제 규모는 작은 편이기 때문에 2,080억 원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규모입니다. 근데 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시설들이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동계 아시안게임에 사용한 시설들을 사후에 유지하는데 월 수백억 원의 돈이 계속 들어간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거든요. 게다가 카자흐스탄의 조직위원장이 300만 달러 횡령한 사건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돈을 엄청나게 처발라도 국위선양이 된다. 이게 항상 아시안게임이나 뭐 올림픽을 유치할 때 정부가 내놓는 일종의 변명거리인데, 카자흐스탄은 국위선양은커녕 조직위원장의 횡령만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고요. 그리고 비효율적인 아시안게임이었다. 이런 오명만 남게 됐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가 한국과 중국의 개최를 타진 중이라고 합니다. 2029년 동계 아시안게임, 이걸 어딘가 떠넘겨야 되는데 특히 한국이 위험한데 이유가 있죠. 2025년 중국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이 있었고 일본 삿포로는 2017년, 근데 한국은 1999년이 마지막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가 우리 한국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방법이 있긴 해요. 2017년 삿포로 동계 아시안 게임은 정말 최저 비용으로 개최를 했거든요. 얼마였냐? 35억 엔, 330억 원에 개최를 했습니다. 야, 이게 진짜 말이 되냐 할 정도로 엄청 싸게 했거든요. 대신 삿포로 아시안 게임이 엄청나게 저비용으로 열린 탓에 비판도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우디가 동계 아시안 게임을 포기하는 경우에 과연 어떤 나라가 동계 아시안 게임을 유치해 갈 것이냐? 이 문제가 논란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예전에는 스포츠를 유치하려고 서로 경쟁을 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이제는 비용만 엄청나게 들지 그놈의 국위선양 그건 전부 다 뻥이라는 거 모든 나라가 다 알게 됐고요. 이런 스포츠 게임에 과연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유치하는 게 맞느냐 아니냐, 그 논란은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계속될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특히 사우디 같은 경우는 앞으로 스포츠 중심지로 키우겠다고 했는데 이번에 아시안게임을 4년 연기하게 되면 앞으로 사우디를 믿고 여기를 개최지로 선정할 수 있겠느냐, 이런 측면에서 전 세계가 사우디에 대한 의혹의 눈길을 거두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